은퇴의 기로에 선 사람들과 은퇴 후 또 다른 준비를 하는 사람들. 하지만 한 해 평균 100만 명의 창업자 중 80만 명이 폐업 신고를 한다는데 쪽박과 대박 사이에서 자신만의 비법으로 성공 신화를 이룬 주인공이 있으니 지금부터 그 황금 비밀을 공개합니다. 평범해 보이는 한 식당. 이곳이 바로 성공 신화를 이룬 주인공의 식당인데요. 이 고기가 바로 그 신화를 이룬 주역이라고 하는데 과연 뭘까요?
이게 당나귀 고기야.
들어는 봤나? 당나귀 고기. 이곳의 대박의 비밀은 옛부터 최고의 보양식으로 지낸 요 당나귀 고기였는데요. 전골, 육회, 구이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콜레스테롤 함량이 낮은 당나귀 고기, 그래서 건강식으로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동의보감과 본초 강목에서 당나귀 고기의 탁월한 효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메가3 중에서도 팔미톨레놀 성분이 풍부하고 콜라겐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중풍, 골다공증과 관절염 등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기부터 뼈까지 버릴 것 하나 없이 약이 되는 맛 당나귀 고기. 그래서 이곳에선 더 깊은 맛을 내기 위해 모든 재료는 인근의 친환경 식자재만을 사용한다는데요. 그렇다면 이 가게 하루 매출이 궁금합니다.
사장님, 손님이 이렇게 많은데 오늘 매출액이 얼마나 돼요?
아, 네. 매출액, 저희가 그거는 저희 식당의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공개가 조금 힘듭니다.
에이, 한번 보여주세요, 사장님.
아, 이쪽으로 오세요.
살짝만 보여주는 센스! 하루 방문객만 200여 명이라는 사실.